빨간 거 있습니다. 빨간 거, 빨간 거. 심봤다! 심봤다! 안녕하십니까, 마초입니다. 며칠 전에 통발 나눴는데, 자, 통발 놓고 이틀 연속이나 풍랑주의보 떨어졌거든요. 지금 통발이 멀쩡할지 모르겠는데 지금 외관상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통발 한번 건져 볼게요. 우럭 한 마리 있습니다. 우럭. 놀래미 들어왔습니다. 놀래미. 안 하고 한 마리 들어갔네요. 안 하고. 또 안 하고 들어왔네요. 이번에 안 하고랑 선생님. 자, 마지막 통발 올라옵니다. 꽝입니다. 자, 통발 한 줄에 아홉 개 달았습니다. 문어 잡으려고 나왔는데 문어는 못 보고, 자, 안 하고 세 마리랑 우럭, 게르치, 쥐치 뭐 요거밖에 안 들어왔네요. 그래서 <laughs> 재밌습니다. 아직 한 틀 남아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, 자, 통발 당겨 볼게요. 횡한 것 같습니다. 안 하고 한 마리 있습니다. 꽝입니다. 꽝. 오늘 목표는 문어 한 마리입니다. 여기도 꽝. 문어야, 용왕님, 문어 한 마리만 주세요. 꽝. 여기도 꽝. 마지막 한 개 남았습니다. 올라옵니다. 빨간 거 있습니다. 빨간 거, 빨간 거. 대왕 문어, 대왕 문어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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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마리 했습니다. 우! 마지막 통발 한 마리 들어왔습니다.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용왕님. 한 건 했습니다. 유후! 오십시오. 우와. 한 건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용왕님. 와우. 자, 이제 통발 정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해볼라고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. 참문어입니다. 용왕님 감사합니다. 심봤다! 심봤다! 용왕님 감사합니다. 우와, 힘 엄청납니다. 감사합니다.